음, 아, 아, 이게 또 카메라가 준비되어 있네. 음. 안녕하세요. 어, 똑바로 준비하라고 했는데 잘 준비했어요? 자, 보자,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딱 좋아. 아주 이제 기깔나게 딱 준비가 돼 있구만. 오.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은데? 준비 다 하고 연락하라 했잖아요. 어, 창로다! 오직 창로. 아이고, 오늘 창로 씨 반갑습니다. 아무튼 드레스 코드가 아, 오늘 레드라 보니까 <laughs> 레드 신발 봐. 깔맞춤한 거 봐라 이거. 일단 제 거 좀 이거 붙여주세요.
어, 형님.
예예. 자, 야, 팽아 오직 펭수.
어, 형. 음, 호스트 연말.
예예예. 자, 연말 연말 준비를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죠?
맞추면 내가 돈 줄게요. 온스트릿 처돌이 퀴즈.
저는 그 제가 나온 오 화랑 삼십 화만 많이 봐서.
예예, 이런 서랭이 같은 녀석.
이게 어디죠?
구독 딱딱 눌러 해 몰라요.
우리가 초대한 거니까 선물 같은 것도 주는 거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선물.
그림 같은 거 그려가지고 수건에 새겨줘도 되겠다.
나 그림 진짜 잘. 내 사진 아무거나 좀. 구독 딱딱해 그거 어디 있어요? 그 딱딱 눌러에 그, 그 얼굴 좀 주세요. 괜찮죠? 이걸로 하자.
와.
보니까 완품이거든, 완품. 이거 우리가 보면서 따라해야 돼.
예. 어우, 와, 이거.
우와. 세상 제일 끔찍한 굿즈다.
어우, 무신사 티비가 형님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이거 이건 뭐예요? 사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우리 지은 씨가 안양에서 왔어.
지현 씨.
안양에서.
안양, 제가 또 안양 출신.
어, 뭐라고 해야 돼?
뭐 안양의 건아들아, 사랑과 평화를 지키자.
줄여자. 안양의 건, 안건, 사랑과 지, 랄랄라.
음, 평화.
안건, 사평, 지랄.
지랄.
달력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 수건을, 리본을 묶어.
달력을 넣고. 어, 우리
어, 잠깐만. 수건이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여기 봉, 봉다리 처리까지 했네. 아씨, 그냥, 그냥 때려 박으면 안 돼?
저희 식대로 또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우리 약간 커스텀 핸드메이드 식으로 가자고.
오.
됐어. 다 넣었으면은 묶어, 묶어.
네.
포박해, 포박해.
예.
포박을 할 줄 알지.
저 군대
약간 엇비슷하게 해야지 좀 이쁘단 말이야. 온! 아이고, 진짜 맛있. 이렇게.
반대로.
테이프 붙인 쪽이 앞으로 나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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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가.
왔다 왔다 왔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온스트릿 연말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함이?
최정훈이요.
옷을 되게 귀엽게 입으셨네.
예. 어, 좋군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쪽부터 앉으시죠.
아, 네.
어, 안녕하십니까. 온스트릿 연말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앉으십시오.
이 둘이 뭐야, 소개팅하러 왔어 뭐야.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그렇구나.
아, 감.
마지막 김민중. 김민중님.
그러니까.
그 잠시 앞에 식사하시면서 담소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예.
음.
네, 충분히.
어, 감사합니다.
독자의 파워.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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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온스트릿 엠씨 정혁입니다. 와. 여러분들, 이 연말 파티를 오기 위해서 무려 육 대 일의 육 대 일의 어마무시한 와우!
말도 안 돼.
자, 여러분들이 또 이제 멀리서 오신 만큼 저희가 많은 재미있는 순서를 준비했으니까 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약간 좀 약간 어색한 것 같아가지고 자기소개를 먼저 좀 해볼게요. 제가 한번 for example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정혁이고요. 드레스 컬러가 레드에다가 레트로 컨셉에 맞춰야 돼가지고 로맨틱 크라운의 펑퍼짐한 이런 큰 셔츠와 레드 컬러를 좀 돋보이면서 소락의 비니까지 완벽하게 준비했죠. 아. 주인공 나야 나 나야 나. 누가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너가 먼저 하겠어요? 윤영상 씨, 윤 에이브이아이 씨.
스물여섯 살이고 이름은 윤영상입니다.
네네.
레드에 맞춰서 포인트를 줘봤고요.
네네.
레트로한 느낌 살리려고 빈티지 가죽 자켓 입고,
가죽 자켓이 굉장히 옛날 것 같네요.
네, 이거 도쿄주스라고 빈티지 샵에 도쿄주스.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도쿄? 도쿄요? 벌써부터 논란의 동영상이 생기고 있네요. 좋습니다. 우리 지은 씨, 확실히 레트로와 레드 컬러가 딱 들어갔는데 기대가 됩니다.
레트로의 레드 컬러였잖아요.
네.
체리 레드에 맞게 닥터마틴 신었는데 이거 어디서 샀냐? 무신사에서 샀거든요.
오!
<laughs> 레드에 이제 보색 대비 청색 입고서 이게 뭐냐면 우리 정혁 모델님이 광고하는 나이키.
네네. 네. 오. 오!
나 이제 광고 끝났는데. 자, 그러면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스물두 살 김유정이라고 합니다.
어, 유정 씨.
응팔의 도롱뇽 패션으로 목폴라 이거 티로 포인트 주고 레드여서 레드하고 이거 로제 바지라고 로제가 입었었어요, 이런 팬츠를.
롱욕스. 어, 네네.
그래서 네.
어.
배바지 정혁님 저 소매랑 비슷하게끔 소매 비슷하게 좀 하려고 이렇게 입고, 입고 왔어요.
아, 소매, 소매. 저랑 어떻게든 뭔가 연결고리 만들려고 하시는 거네.
시, 네, 시그니처 이렇게 통해가지고 아, 어, 펑, 아.
자, 우리 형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형님은 레드 컬러가 없으신 것 같은데요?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부끄러워서 숨긴 거 아니에요? 어. 아, just like 꾸안꾸스. 어, 네.
네, 맞습니다. 레트로 하면 데님이랑 또 레드 컬러의 목폴라, 빈티지 안경, 빨간 양말을 구매해서 신었고 무신사에서 이벤트 해가지고 당첨된 거예요.
네네. 네. 어, 진짜요? 신사의 럭키 가이네요. 오늘도 이게 또 육 대 일에 아주 어마무시한 경쟁률을 뚫고 왔으니까 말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종익 씨.
저 오늘 착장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무신사에서, 양말도 무신사 스탠다드, 트렌치코트까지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구매했습니다.
어. 어, 꿈이 뭐예요? 무신사에 취직하는 거예요?
저는 무신사의 노예가 되고 싶습니다.
오.
네.
종익 씨의 그 자기소개 한번 보고 싶은데 혹시 준비돼 있나요?
어, 네, 네, 네. 어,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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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박종익이라고 하고요. 유튜브가 오지게 뽑았는데 제 해명할 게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우리 종익 씨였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민중 씨. 어, 오늘 민중 씨 뭐야 뭐야 로가.
신사, 신사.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에서 온 스무 살 김민중이라고 합니다. 클래식한 스타일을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수트와 레트로한 느낌을 좀 살릴 수 있도록 신발부터 지금 위에까지 다 빈티지고요.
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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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가방도 아,
혹시 좀 아까 아쉽다, 나 뭐 좀 보여주고 싶다 이런 거 있어요? 오늘 약간 뭐 하면서?
아, 아 부끄럽네요. 아.
알겠습니다. 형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예진 씨.
네, 스물한 살 황예진입니다. 저는 전체를 레드로 했고 빈티지를 좋아해가지고 빈티지로 도배를 해봤고요.
어, 예진 씨 머리 스타일 되게 이쁘네요. 붙인 거예요?
이거 가발이에요.
아, 가발이에요?
네.
저도 요즘에 그 이렇게 빌리 아일리시처럼 이렇게 붙여봤거든요. ON스트릿 할 때 되게 잘 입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네, 우리 수드래곤 씨.
광주에서 올라왔고요. 김수용이라고 합니다. 빨간색 레트로니까 티랑 바지는 약간 옛날 힙합 느낌?
네. 어, 옛날 힙합 느낌으로.
래퍼 약간 그래서 네, 두 개 입었어요.
네. 바지가 두 개예요? 오.
이제 겨울이니까 <laughs> 내복 이제 핏이 좀 안 살아서 약간 목걸이 같은 거 힙합.
그럼 내복 입어야지. 어. 어, 근데 약간 좀 직업 자체가 그쪽과 관련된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저 광주에서 옷가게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그 홍보하러 오신 거 아니죠 혹시?
아, 아니요.
홍보하러 오신 거면 바로 강퇴예요, 알았죠?
네, 절대 안 하겠습니다.
네. 어, 약간 여기 지금 공항 도둑처럼 입고 오신 분 한 분 계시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올라온 스물여섯 살 박병배라고 하고요. 저희 오늘 룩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빈티지하고 올드 스쿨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타미를 로고를 살리기 위해 일단 big logo reversible 자켓을 입었고요.
오.
그리고 하의는 이제 플레이보이 입어주고 오늘 저의 룩의 포인트는 여기 바로 모내기 룩입니다. 이렇게 신발에 이렇게 양말 속에다 이제 <laughs> 바지를 넣어갖고 이렇게 입었어요.
뭐 주는 거야?
이렇게 입어서 네, 레트로한, 레트로한 감성을 한번 살려봤습니다.
네. 어, 무신사에 이렇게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정혁이 형 꼭 보고 싶은데 제가 서울에 있지 않다 보니까 이거 아니면 길 못 잡겠다 해서 바로 바로 지원했습니다, 제가 진짜.
네네. 그러니까 아니 왜 굳이 여러분들도 문제예요. 왜 이렇게 멀리서 오셨어요? 조촐한 파티에 왜 오셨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옷잘러분들이랑 소통도 할 수 있고 이게 정혁이 형이랑 소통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서 왔습니다.
이따가 가실 때는 저한테 침 뱉고 가시면 안 돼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경비 씨였고요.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저는 군산에서 온 열아홉 살 최정훈이고요. 외국의 하이틴스러운 레트로를 살려봤고요.
네. 오.
빨간 베레모로 그 이번 컨셉에 맞게 해봤고, 그리고 양털 자켓으로 좀 더 귀여움을 살려봤습니다.
어, 네네. 나중에 혹시 뭐가 되고 싶은 거예요?
의류 디자이너 하고 싶...
의류 디자이너. 어, 나중에 그러면은 디자이너가 돼서 저한테도 옷을 선물해주고 그럴 건가요?
아, 네, 당연하죠.
어, 진짜 꼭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돼가지고 resell로 팔아버리게 많이 팔아버리고. 알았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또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좀 준비해봤어요. 어, 제가 뭐 이제 이거 오자마자 아, 뭐 별거 아닌 거 아닌데 저희 뭐 쇼핑백 어디 있어요? 쇼핑백. 네, 저 쇼핑백에는 무려 최소 십만 원에서부터
대박.
최대 이십만 원 상당의 아우터 열 종이 좀 들어있는데 여러분들한테 한 명 한 명 주는 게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 드립니다. 다 드립니다. 다 가져가세요. 편하셔야 돼요. 편하셔야 돼요. 아유. 네네.
우와, 코트다. 우와, 나이스.
제가 이제 특별히 직접 사인한.
아, 이제.
네. 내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다니까요. 아. 자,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그렸던 구독 딱딱 눌러해의 머그컵, 스티커, 그립톡, 이천이십 년 달력. 이천이십 년 구독 달력. 선물하면 꼭 필요한 게 있죠. 바로 이 수건. 약간 어른이 제일 중요하지만 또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겠죠.
와.
팀을 나눠서 진짜 게임을 시작을 할 거예요. 처돌이 게임을 시작을 할 건데 일 등한 팀에게 진짜 더 큰 상품 드릴 겁니다.
목숨 걸고 한다.
리미티드 에디션도 있어요. 진짜로. 엠브이피 한 명한테만 드릴 거라서 목숨을 걸어야 돼요. 여러분들 준비됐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어제 자, 팀부터 좀 나눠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우리 재미난 시간과 추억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팀별, 약간 팀명, 팀 구호를 한번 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의논 좀 하세요. 한 오 분 정도 얘기해보세요.
저희 그 제가 방금 구, 그 구호 생각했는데 무신사에서만 산다 이, 소, 이 소리를 산타로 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괜찮죠? 괜찮죠? 괜찮죠?
열량한.
아, 왼스타일 괜찮죠?
우리 산타 패 할래? 저, 저기 패, 패버리자고.
준비 다 됐어요? 네. 누구부터 볼까요?
저요.
Let's get it! A팀 좋습니다. 오, 유정 씨! 아, 좋아요. 자, A팀은 뭔가요?
저희 조 이름은 산타입니다. 연말 분위기니까 산타로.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산타!
산타! 산타! 산타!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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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창로 씨가 얘기하겠습니다. 창로 씨.
예, 오합지졸이 따로 없군요.
아이고, 오합지졸이 따로 없답니다. 준비됐어요?
네.
네.
저기가 이제 산타조잖아요.
네.
저희는 그래서 산타페조입니다.
오.
저희 구호는 시작.
산타페!
자, 그럼 어, 어디 팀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산타페 아니면 산타예요?
저는 그래도 또 두들겨 패는 걸
어, 어, 오직 기백으로 하는 산타페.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본격적으로 첫 번째 게임 온스트릿 처돌이 게임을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혹시 온스트릿 처돌이 게임 아시는 분 계시나요? 혹시 어떤, 어디서 보셨나요?
온스트릿에서.
좀 조사 좀 하고 뽑지 그랬어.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대표 주자들 나와주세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평소에 온스트릿 시청 얼마나 하죠?
집에서 밥 먹을 때마다 봅니다.
밥 먹을 때마다 봅니까?
네.
별 세 개짜리입니다. 아, 온스트릿에 나온 연예인 혹은 유튜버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이사배, 이 번 그레이, 삼 번 장성규, 사 번 더콰이엇, 오 번 김원중.
산타.
네.
더콰이엇.
더콰이엇.
오, 맞았는데?
오? 맞았어요? 오?
더콰이엇.
정답!
네. 너무, 너무 쉬운데요?
어? 정말 쉬웠어요?
너무 쉬운데요?
너무 쉬운데요?
그러면은 한번 주관식 한번 내볼까 좀 생각 중인데. 아, 자, 할게요. 온스트릿의 최고 조회수 삼십팔만이 나온 편이 있습니다. 해당 편을 촬영했던 장소는 어디일까요?
산타.
산타 먼저.
한남동.
한남동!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본인 뭐 같아요?
저는 홍대 같아요.
홍대와 한남동이죠. 본인 알 것 같아요? 본인이 알아요?
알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뭐 같아요?
이태원.
이태원. 아시는 분 계세요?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난 진짜 아시는 분. 완벽하게도 맞춘 사람이 있습니다. 오. 혹시 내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바꾸기 찬스 있습니다.
아, 아닌 것 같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확, 확실히. 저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까?
이태원이요.
이태원. 산타 남자다?
이태원.
이태원! 땡! 아!
홍대.
어? 땡!
와! 정답!
정답!
산타.
정답!
한남동.
한남동! 바꾸기 없고요.
네.
정답! 정답!
한남동 맞았어, 진짜.
야, 축하드립니다. 다음 대표 주자는 누굴까요? 다음은 누구죠? 어.
해버려, 해버려.
가위바위보 먼저 해주시고요. 성공 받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이거 뭐예요?
이 동네 찐가요?
가위입니다, 가위.
정말 간상의 끝이 없네요. 자, 어떤 거 고르시겠나요?
삼 점짜리로 가겠습니다.
삼 점짜리. 성우 씨, 어, 어떤 거 할까? 주관식으로 할까?
와, 주관식?
주관식으로 하죠.
어.
별 다섯 개짜리입니다. 온스트릿 이십오 화 중 한예종 편에서 정혁의 생일 파티가 진행됐습니다.
어, 나 이거 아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정혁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모르겠다.
내 팬이라면 바로 맞출 수 있다.
Up down 되나요?
Up down이요? Up down을 할 정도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달은 구월입니다. 먼저 하시겠어요? 먼저. 아, 먼저, 먼저. 네, 알겠습니다. 자, Down.
이십사 일.
구월 십육 일.
십육 일. Up.
맞다. 와. 칠 일.
십칠 일. Up.
어.
구월 이십 일.
정확하게 이십, 이십일 일.
이십 일.
이십 일? 확실해요?
네.
맞습니다. 구월 이십 일입니다. 네, 동점이 됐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 대표 주자 두 분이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주관식 한번 내볼까 좀 생각 중인데. 아, 정혁이 온스트릿에서 처음 피피엘 받았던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와. 이건 나도 어렵다. 아니, 옆에서 도와주셔도 됩니다. 점수 오 점 드리겠습니다.
산타페. 커버나.
커버낫. 커버낫. 맞나요? 맞습니다. 잠깐만, 누가 맞췄어요? 누가?
반팔티 아니에요, 반팔티? 여기 로, 여기 커버낫 써있고.
준영 씨 나와보세요. 우리가 이거 할 거 알았어요?
아니, 몰랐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다 봤어요.
준영 씨는 저의 첫오리가 맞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관식이었기 때문에 점수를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몇 점이죠? 아, 자, 그러면은 다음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어, 정말 박빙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뭐냐? 바로 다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십억, 백억짜리 하는 거죠. 저의 애장품.
오, 갖고 싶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하나, 둘, 셋! 야! 선우 씨 어때요, 소감이?
예, 뭐 마음에 듭니다. <laughs>